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캠을 안 켜고 오늘 그 필기 시험 결과가 발표가 되는 날이어가지고요. 원래 제가 알기로 이십육 일 날 발표였는데 이게 연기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십구 일 날 발표를 한다고 공고가 나서 그거를 좀 공유하고자 네, 켜게 됐습니다. 일단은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어요. 워낙 <laughs> 시험을 잘 못 봤기 때문에 너무 어려웠던 기억이 나서 이것만 공유를 좀 하려고 네, 방송을 켜게 됐고요. 이거 좀 줄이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? 합격자 발표. 이게 뭐라고 또 궁금하네요. 원래는 그냥 혼자 확인하려 하다가 그래도 뭔가 한다고 말을 해놨었던 게 이제 기억이 나서 오픈을 하는데, 아니 또, 또, 또 떨어지면은 <laughs> 자존감만 떨어질 텐데 이걸 공유하는 것도 웃겨요. 참 이걸 해야 되나. 아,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어? 오, 한번 꼬았네요. 위 기간을 선택한 이유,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요거예요. 왜냐면은 이번에 오십 명을 뽑았잖아요.
그렇기 때문에 네, 한 건데, 뭐 굳이 조금 속이자면은 저희 전공과 뭐 행정 직무를 좀 수행한 결을 좀 결합을 했을 때 가장 잘할 수 있는 뭐 요거로 할 수 있겠죠? 근데 저는 솔직하게 가겠습니다. 공동체 열한 기간 중 위기기관에서 지원한 직무가 비슷해서 뭐 요거랑 요거랑 뭐 삼순위 워라벨이죠. 행, 행정 지원이니까 요거겠죠. 네. 최종적으로 어떤 경로를 통해 접하 참고하십니까? 사람인. 사람들이 뭐 잡코리아를 이용해라 뭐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그냥 예전부터 계속 네, 이쪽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뭐 채팅창은 안 보고 있어서 뭐 채팅에 입력하신 분도 없긴 하겠지만 소통 안 되는 점, 네, 양해 부탁드립니다. 봐볼까요? 없겠지. <laughs> 없겠지. 어우, 내 목소리 너무 싫어. 없네요. 아무튼 어, 어떤 경로 음, 그럼 똑같이 갈게요. 단수 지원만 해야죠. 그래야 최소한의 어떤 경쟁률을 낮출 수 있으니까. 난이도 매우 어려운 편이죠. 진짜 어려웠어요. 그 글이 너무 많아서. 문항수. 문항수는 저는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. 아! 아! 어, 뭐야. 아씨, 놀래라. 음. 저는 사실 이게 좋습니다. 왜냐면은 그 엔씨에스를 보는 것도 사실 경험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로 가고, 없음, 없습니다. 좋은 결과만을 <laughs> 많이 바랍니다. 기다립니다. 뭐 희망합니다. 음, 손, 아니야. 부질없어. 없습니다. 아! 방금 이게 떴어요. 저기 또 내릴게요. 어우, 이거 뭐라고 또 손에 땀이 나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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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평균보단 높았네요. <laughs> 뭐야, 이게 십 퍼센트라고? 이십 퍼센트. 그게 삼십 퍼센트 안에만, 아, 뭐야. 좀만 더 할걸. 사 점? 이, 여기에 분포돼, 분포돼 있는 점수분들이 되게 많으신가 봐요. 저는 상위 오십 퍼센트네요. 반, 천 명이었으니까 오백 등 했네요. 아, 오백 등. 거기서 반, 아, 뭔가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거 보니까 너무 아까운데, 아이고. 칠십오 문제니까 한 여덟 문제 더 맞았으면은, 아니구나, 열 문제 정도. 열 문제, 삼십 퍼센트. 여섯 문제, 일곱 문제만 더 맞았어도 됐을 텐데. 아, 아쉽네요. 준비하신 분들이 더 됐겠죠? 아쉽다. 아유, 저는 뭐, 지금 계약직 십이월까지인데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어요. 그거 하고, <laughs> 실업, 뭐지? 실업급여? 받으면서 자격증이나 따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너무 어렵다. 공부도 안 하고 이렇게 합격을 바라는 게 사실 욕심이긴 한데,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욕심인 걸 아니까 자격을 먼저 맞춰야, 갖춰야 되는지, 아니면 지원을 계속 해야 되는지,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막 고민까지 겹치다 보니까 하나에 몰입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거를 좀 잘 해야 되겠죠. 성공하신 분들은 잠을, 잠잘 시간까지 줄여서 하는 거 보면. 일단은, 네, 떨어졌네요. 떨어졌고, 아, 좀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나태했어요. 다음엔 조금 준비를 더 해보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관심만 한번 표현한 걸로 의미를 갖고 다음에 다른 걸로 한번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.